반려견들의 충동적인 행동을 감소시켜주는 교육인데요. 짖고 보호자한테 무리한 요구를 하는 행동을 감소하면서 밖에서 산책을 하거나 밥 먹기 전에 편안하게 기다릴 줄 아는 매너 있는 강아지로 성장할 수 있을 거예요. 네, 지금 앉아-기다려 교육을 할 건데 이 교육은 강아지가 앉아있는 상태에서 기다리는 걸 가르치는 교육이에요. 처음에 앉아있는 상태로 만들어 주실 거고요. 옳지. 보상을 꼭 해주셔야 돼요. 많은 분들이 앉아는 너무 잘하니까 보상을 안 해주시고 다음 교육을 진행하시는데 이러면 강아지로 하여금 앉아라는 게 점점 희미해져요. 그래서 항상 해주실 때 강화를 시켜주시는 게 좋아요. 기다려 교육은 가장 중요한 게 보호자분이 <laughs> 욕심을 안 가지시는 거예요. 그래서 처음에는 10cm 정도 앞에 떨어뜨려 주실 건데 이때 강아지가 이런 식으로 코를 대거나 하면 높이 들어주실 거예요. 그러면서 강아지가 코를 닿는 순간 간식이 없어지는구나 하고 느낄 거고 코앞 10cm에서 해주고 잘했어. 많은 분들이 좀 더 기다려야지, 좀 더 기다려야지 하시는데 처음 기다려 교육하실 때는 거리 멀어졌을 때 가만히 있는 순간에만 간식을 주셔도 시간을 좀 늘리고 그다음에 거리도 늘어나는 교육을 할 거니까 지금 처음에는 이렇게 천천히 해주시는 게 좋아요. 5번만 할게요. 옳지. 기다리는 확실한 강아지의 상태는 보호자의 눈을 바라보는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눈을 바라본다면 보상해 주시고 2번 더 할게요. 10cm 앞에서 옳지. 다시요. 옳지. 그 다음에는 시간을 좀 늘려주실 거예요. 이제는 10cm 떨어진 위치에서 5초를 기다릴 수 있는지 한번 교육을 해볼게요. 10cm 위치에서 5초 기다릴게요. 1, 2, 1. 이런 경우에는 손을 번쩍 들어주셔야 돼요. 다시 1, 2, 3, 4, 5. 옳지. 4번만 더 할게요. 1, 2, 3, 4, 5. 옳지. 1, 2, 3, 4, 5. 지금 처음보다 저랑 눈 마주치는 시간이 되게 길어졌어요. 지금 이해를 확실히 한 것 같아요.
이제는 이 아이가 기다려에 대한 이해를 좀 한 것 같아요. 그래서 핸드 시그널과 동시에 기다려 라고 말로 입혀줄게요. 핸드 시그널 주실 땐 저처럼 이렇게 주먹을 쥐고 주셔도 되고, 간식이 없는 경우에는 그냥 손바닥을 보여주셔도 돼요. 다시 기다려. 1, 2, 3, 4, 5. 옳지. 다시 기다려. 옳지. 세 번만 더 할게요. 기다려. 옳지. 기다려. 옳지. 이번 교육은 보호자 떨어지는 교육인데요. 간식에 대한 유혹을 좀 이겼다면 이제 보호자가 일어나거나 점프하거나 뛰어다닌다거나 시계 방향, 반시계 방향으로 돌았을 때 강아지는 침착하고 안전하고 편안하게 앉아서 있는 상태를 유지시켜주는 교육이에요. 이 교육 또한 강아지가 앉아있는 상태를 강화시켜 주셔야 해요. 앉아. 옳지. 그리고 보호자분은 일어서셔서 떨어졌다 바로 오실 거예요. 이 교육도 이제 너무 처음부터 오래 기다리는 행동을 강요하기보단 이렇게 떨어졌다가 다시 금방 온다는 거를 먼저 이해를 시켜주셔야 합니다. 네, 그래서 이 교육을 5번 해보겠습니다. 옳지, 잘했어. 옳지, 잘했어. 지금 이 아이는 침착하게 앉아서 기다릴 줄 아는데 보통 신나 있는 상태의 강아지라면 보호자가 일어나면 같이 일어날 수 있어요. 그때는 초기화를 시켜주셔서 다시 앉아있는 상태 강화 뒤에 다시 기다리는 교육을 해주셔야 돼요. 이렇게 반복적으로 하다 보면 보호자분이 무릎에 무리가 가실 수 있어요. 그래서 이렇게 굳이 앉았다 일어났다 반복하는 것보다 이렇게 주시는 방법도 있어요. 다시 두 번만 더 할게요. 옳지. 옳지. <laughs> 이번에는 한 발자국 뒤로 갔으면 거리를 좀 늘려볼 거예요. 그래서 세 발자국 뒤로 갔다가 2초 기다리고 다시 와서 보상을 해줄게요. 옳지.
옳지, 잘했어. 기다려 교육에서는 모든 상황에서 강아지가 침착하게 기다려야 하기 때문에 방향도 바꿔보고 시간도 늘려보고 거리도 줄였다가 늘렸다가 한 변수를 두시면서 해주시는 게 좋아요. 그래서 이쪽으로도 갔다가 <laughs> 잘했어. 응, 그러면 다시 와서 앉아. 기다려. 옳지. 기다려. 옳지. 기다려. 옳지. 응. 옳지. <laughs> 지금 보면은 아이가 움찔움찔 하는 거를 보실 수 있어요. 그래서 제일 중요한 게 타이밍인데 이때 너무 욕심 갖지 않고 <laughs> 2초, 3초, 5초, 그리고 1분, 2분, 3분, 5분 이렇게 시간을 점차 늘려주시는 게 중요해요. 이번에는 다양한 방향으로 해서 아이가 잘 기다렸다면 좀 동선을 크게 해서 시계 방향, 반시계 방향으로 돌아볼 거예요. 옳지. 기다려. 아, 안 돼. 다시 리셋하고 듀스. 일로 앉아. 기다려. 옳지, 잘했어. 이제 반시계 방향으로 돌게요. 기다려. 잘했어. 이 아이는 지금 기다려 훈련이 처음이라서 보호자가 위치를 바꿨을 때 고개가 이렇게 막 돌아가요. 근데 이 훈련을 반복해서 하다 보면 아이가 굳이 시선을 안 따라가도 그냥 차분하게 기다릴 수 있을 거예요. 이제는 이리와 교육이 이미 되어 있는 강아지라면 기다려 훈련과 같이 어떤 교육을 할 수 있는지 알려드릴게요. 먼저 앉아있는 상태의 강아지를 보상해 주시고요. 잘했어. 기다려. 세 발자국 뒤로 가실 거예요. 3초 기다려 줄게요. 1, 2, 3. 이리 와. 이리 와.
옳지. 이렇게 연습을 해주시면 강아지가 리콜에 대한 교육도 되시고요. 그 다음에 기다릴 수 있는 교육도 같이 강화가 되실 거예요.